공증무효 주장은 과연 피공증인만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증무효 주장은 공증 서류에 이름이 기재된 당사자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증의 효력으로 인해 직접적인 불이익을 받거나 법률상 이해관계를 가지는 제삼자도 그 무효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 위조되거나 변조된 공증서로 인해 강제 집행을 당하는 채무자의 가족이나 공동으로 담보를 제공했던 사람 혹은 후순위 채권자 같은 분들이라면 실질적인 이해관계를 입증하고 법적으로 공증의 무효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소송에서는 공증서에 의해 직접적인 법적 효과가 발생했는가가 핵심 판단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한 경제적 불이익만으로는 무효 주장을 할 자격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공증무효 주장을 하려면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할까요? 먼저 해당 공증이 위법하게 작성되었다거나 피공증인이 실제로는 의사를 표시하지 않았다거나 공증인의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증 당시 피공증인이 의식이 없었다거나 서명이 위조되었다는 명백한 증거가 필요하죠. 또한 만약 주장을 제기하는 시점에 이미 강제 집행이 진행 중이라면 무작정 기다릴 것이 아니라 집행정지 신청이나 청구이의 소송을 함께 진행하는 것이 실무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을 통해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효 주장을 하는 주체가 본인의 법률상 이해관계를 명확히 입증할 자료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가 어떻게 침해받았는지를 법원에 설득력 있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공증무효 소송은 절차가 복잡하고 법리적으로 까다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따라서 혼자서 진행하시기보다는 관련 서류와 공증 경위를 꼼꼼히 검토한 뒤 반드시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체계적으로 절차를 밟아나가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